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의 범죄자들 12번째 일본 소년범죄자의 연령을 바꾼 사카키바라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12번째 일본 사회를 뒤흔든 어린 악마 사카키바라. 1. 소년법과 촉법소년. 매우 기분 나쁜 일이지만 우리나라의 법체계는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일본이 유럽 대륙, 독일이나 프랑스 같은 유럽의 대륙법계 이 법률 체계를 가져왔고요. 우리 역시 그 영향을 받아서 우리의 법률 체계를 완성한 거죠. 물론 현재는 부분적으로 영미법계의 일부 내용을 차용해서 섞어서 사용하고 있기도 하지만 기본적인 체계는 이 대륙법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일본에서도 비슷하게 문제를 겪게 되는데요. 근래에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라고 지적되는 소년법 역시 일본도 겪었던 문제입니다. 기본적으로 미성년자의 경우는 처벌보다는 교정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형사처분이 아닌 이른바 보호처분으로 미성년 범죄자들의 범죄에 대한 징계를 내리게 됩니다. 문제는 가장 높은 10호 처분의 경우에도 단일 사건으로는 거의 이 처분이 내려지지 않고요. 장기간 다수의 범죄를 저질렀을 때 이 10호 처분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간 역시 최대 2년 이내의 소년원 송치로 그 기간이 매우 짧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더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촉법소년입니다. 형사 미성년자라고 정의되는 만 14세 미만의 범죄자는 처벌조차 할 수가 없어요. 14세가 되지 아니한 자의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형법 제9조 형사 미성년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각종 미디어에 노출된 요즘의 어린 학생들은 범죄에 대해서도 지나치게 빠르게 학습을 합니다. 특히나 잔인하고 끔찍한 범죄일수록 미디어에 자주 등장을 하기 때문에 이런 범죄를 익숙하게 여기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신체 발달이 잘 된 요즘 학생들은 중학생만 되어도 어른하고 비교해서 큰 차이를 보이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 14세 미만의 청소년이 저지른 범죄는 법에서조차 처벌할 수 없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었던 것은 밀양에서 벌어졌던 집단 성폭행 사건일 것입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 47명의 성폭행범들 중에서 제대로 처벌받은 인물은 아무도 없습니다. 가정폭력을 저지르던 쓰레기 같은 피해 학생의 아버지가 이 중에 14명과 합의를 해서 공소권 자체가 상실이 되었고, 나머지 30여 명은 소년보호재판을 받고 나서 보호처분을 받고 끝이 났습니다. 촉법소년도 있었고 촉법소년이 아닌 범죄자들도 있었지만 이 울산지방법원은 모두 소년부로 송치를 해버린 거죠. 왜 그런 판단을 했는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얘기는 제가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 70번째 그 지역의 모두가 공범이었다. 밀양 집단 성폭행 사건 편에서 다루었으니까 요 내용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점은 일본 역시 마찬가지인데 일본의 경우에는 1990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형사 미성년자, 즉 촉법소년의 나이를 만 16세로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연달아 이어진 이 촉법소년들의 잔인하고 끔찍한 범행들로 인해서 일본 국회에서는 2000년 형사 미성년자의 나이를 만 16세에서 만 14세로 낮추었고, 2007년에는 소년원의 송치 대상 연령을 만 14세에서 대체적으로 만 12세로 낮추는 개정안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이 바로 그 시발점이 되었던 사카키바라 사건, 일명 고베 연속 아동 살상 사건이 되겠습니다. 2. 3개월 동안 벌어진 5차례의 범죄. 첫 사건은 1977년 2월 10일에 일어났습니다. 고베시 스마구 단지 옆 인도를 걷고 있던 초등학교 6학년 여학생 2명이 괴한에게 피습을 당했던 겁니다. 이 여학생들의 뒤에서 접근한 범인은 망치로 여학생들의 머리를 차례로 가격했고요. 그중 한 명은 기둥에 머리를 부딪혀서 전치 1주의 부상을 당했습니다. 다행히 피해 여학생 중 한 명이 범인이 블레이저 코트를 입고 학생 가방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증언을 했고요. 피해자의 아버지는 인근 토모가오카 중학교에 연락을 해서 학생들의 사진을 확인하려고 했지만 학교 측은 학생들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야 한다라는 이유로 이것을 거부합니다.
자, 다시 경찰까지 나서서 연락을 했지만 학교 측은 여전히 이 요청을 거부합니다. 사실 나중에 밝혀진 사실이지만 이 범죄의 범인인 아지마 신이치로는 바로 이 학교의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첫 번째 사건이 벌어졌을 때 학생들의 얼굴만이라도 확인이 됐다면 아마 바로 범인을 찾아내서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된다는 거죠. 그리고 약 한 달 뒤인 3월 16일 두 번째 사건이 발생합니다. 고베시 스마구 류가다이에서 길을 걷고 있던 초등학교 4학년 여학생 야마시타 아야카에게 접근한 범인은 손을 씻을 곳을 알려줘 라고 요청을 했고, 소녀가 안내를 해주자 고마우니 답례를 해줄게 라고 말하고는 1.5kg이나 되는 망치로 머리를 내리치고 달아났습니다. 소녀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일주일 뒤에 결국 사망하고 말았죠. 하지만 범인은 이날 범행을 멈춘 것이 아니었습니다. 약 10분 후에 근처 초등학교로 이동해서 초등학교 3학년이었던 다른 여학생의 복부를 칼로 찔러서 중상을 입히고 다시 달아났죠. 다행히도 소녀는 죽지 않고 살아났습니다. 이런 사건을 벌이며 그는 점차 자신은 범죄를 저질러도 잡히지 않는다라는 이상한 자신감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건은 5월 24일에 벌어졌습니다. 신이치로가 초등학교 6학년 남학생인 하세준을 유인해서 살해한 것입니다. 사실 범인인 신이치로와 준은 평소에도 잘 알고 지내던 사이였습니다. 준은 신이치로의 동생과도 친한 사이였고, 신이치로는 이 지적장애를 앓고 있던 준을 평소에도 여러 차례 괴롭혔다고 합니다. 사건 발생 당일에는 평소 준이 거북이를 좋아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던 신이치로가 산 너머에 거북이가 있다, 같이 가보자 라고 말하면서 동네 근처에 있는 산 정상에 TV 안테나 기지가 있는 풀숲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뒤에서 준의 목을 졸라서 공격을 했는데 금세 사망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신이치로의 예상과는 달리 준이 거세게 저항을 했고 마구잡이로 폭행한 끝에 넘어뜨린 뒤에 목을 조르다가 준의 힘이 빠지자 자신의 운동화 끈으로 다시 목을 졸라서 완전히 사망에 이르게 만들었습니다.
준의 심장이 완전히 멈춘 것을 확인한 그는 안테나 기지 안에 준의 시체를 밀어넣고 태연하게 내려와서 친구와 만나서 놀다가 집에서 TV를 봅니다. 그러다 준의 가족이 준을 실종신고해서 경찰들의 수색이 시작되었고, 잠자리에 들었던 신이치로는 사람을 잘라서 손에 전해지는 감각을 느끼고 자른 후에 단면을 보고 싶다 라는 해괴한 욕구에 빠지게 되었고, 다음날 일어나서 실제로 집에서 쓰레기용 검은 비닐 2장과 여분의 칼 세 자루를 챙겨서 다시 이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쇠톱을 이용해서 준의 목을 잘랐고 마침내 몸통에서 머리를 분리해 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사체 훼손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준의 눈이 반쯤 떠진 상태이자 신이치로는 작은 칼로 양쪽 눈을 찌르고 2, 3회가량 눈꺼풀을 찢어버립니다. 이어서 입을 양쪽 귀 부근까지 칼로 찢었고요. 한술 더 떠서 검은 비닐봉지에 고인 피를 받아서 한 모금 마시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죠. 이후 검은 비닐봉지에 준의 머리를 담아서 산 근처에 이리즈미의 연못 뒤 나무뿌리 구멍에 머리가 든 비닐봉지를 숨기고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의 잔인한 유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다시 준의 머리를 꺼낸 그는 이번에는 집으로 가져와서 깨끗하게 씻깁니다. 훗날 머리를 씻긴 이유를 묻는 질문에 이유는 두 가지. 하나는 살해 현장이 특정되지 않기 위해서 시체에 묻은 피와 흙, 풀잎 등을 제거하기 위해서였고, 또 하나는 경찰의 눈을 속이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다시 하루가 지난 5월 27일 신이치로는 새벽 1시에 준의 머리가 담긴 비닐봉지를 배낭에 집어넣고 집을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배낭을 자신의 자전거 바구니에 놓고 자신이 다니던 토모가오카 중학교까지 가져갑니다. 그리고 학교 정문에 준의 머리가 담긴 검은 비닐봉지를 매달아 놓죠. 그리고 피해자 준의 입에서 한 통의 준의 입에 한 통의 편지를 물려 놓았는데, 편지에는 빨간색으로 자, 게임이 시작됐다. 우둔한 경찰들, 나를 한번 잡아봐. 나는 살인이 너무 즐거워. 사람이 죽는 걸 보고 싶어 미치겠다. 등의 내용과 함께 학교 살인마 사카키바라라는 서명을 남겨놓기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사건을 사카키바라 사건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거죠. 오전 6시 40분 출근을 하던 수위가 하세준의 머리를 발견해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경찰은 8시간 만에 준의 몸통 사체를 안테나 기지에서 찾아냅니다. 당시 언론에서는 범인의 체격이 큰 30, 40대 범인이 체격이 큰 30, 40대 남자이며 스마구가 아닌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이라는 내용을 방송했는데 이는 사실 경찰이 의도한 오류였습니다. 경찰은 사건 초기부터 학교의 문제아이자 하세준과 연관성이 있었던 신이치로를 용의선상에 올려놓고는 있었는데 그가 소년범이었기 때문에 일부러 잘못된 정보를 노출시켜서 그를 안심시켰던 거죠. 3. 드러난 살인마, 그리고 그걸로 끝. 경찰의 의도적 오류를 알지 못했던 신이치로는 6월 4일 고베 신문사 앞으로 한 장문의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신이치로는 보도된 내용처럼 자신이 30, 40대 남자인 척하고 편지를 썼지만 투명한 존재인 나를 만들어낸 의무교육과 의무교육을 탄생시킨 사회에 대한 복수, 내가 아이들을 죽일 수밖에 없는 유치한 범죄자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다 등의 문장 등을 통해서 범인이 중학생인 신이치로라는 데 더 큰 확신을 얻게 되었고요. 학교에서 받은 신이치로의 장문 글과 필적 감정을 통해서 이 편지와 동일 인물, 그러니까 즉 신이치로가 범인이구나 라는 걸 확정하게 되었습니다. 6월 28일 토요일 경찰은 신이치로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모두 있을 시간이었던 아침 7시경 신이치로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임의동행 형식으로 그를 체포해서 경찰서로 데려와 조사를 시작하죠. 처음에는 범행을 부인하던 신이치로는 경찰들이 그가 쓴 편지들을 보여주며 필적 감정이 끝이 났고 네가 쓴 게 확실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자신의 범행을 모두 자백합니다. 이후 가택 수사 결과 천장 다락에서 잘린 머리를 두었을 때 새어나온 핏자국과 범행에 쓰인 칼, 성명문을 적은 것과 일치하는 펜 등이 확보되면서 신이치로의 범죄 행위는 보다 확실한 물증까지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7시 5분 경찰은 신이치로에게 살인, 시체 유기 등의 혐의로 영장을 발부했고요. 9시경 기자들에게 범인의 신상을 공개합니다. 7월 24일 오후 신이치로를 첫째, 두 번째 사건의 장소로 데려가서 범행의 재연을 실행했고요. 7월 25일 고베지방재판소에 넘겨졌으며 8월 4일에 열린 첫 재판에서 정신과 감정이 결정됩니다. 이후 10월 17일 고베 가정재판소에 넘겨졌지만 이렇게 끔찍한 사건을 벌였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일본의 형사 미성년자의 나이가 만 16세였기 때문에 형사처벌은 불가능했습니다. 다만 그의 정신적 장애를 문제 삼아서 도쿄 간토의 의료소년원에 송치하는 것으로 결정이 되었죠. 문제는 이곳에서도 크고 작은 문제들을 계속해서 그가 일으켰다라는 겁니다. 2004년 3월 10일 9시 5분경 임시 퇴원을 해서 사회복귀 과정이 시작이 되었고 2005년 1월 1일 완전한 퇴원 허가를 받아서 8년간의 수감 생활을 끝내고 사회에 복귀하게 됩니다. 2명의 어린아이를 살해하고 3명의 어린이에게 중상을 입힌 이 범죄자이자 엽기적이고 끔찍한 살인, 또 사체 유기를 한 범인에게 8년 동안 별 도움도 되지 않는 정신병원에 수감을 했다가 얘를 다시 사회로 풀어놔준 거죠. 일본 사회는 이때부터 촉법소년의 범죄에 대한 제대로 된 경각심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2003년 나카사키현 나가사키시에서 발생한 남아 유괴 살인 사건, 만 12살이었던 범인이 오락실에서 혼자 게임을 하고 있던 4살 남자아이를 엄마 아빠 만나러 가자라고 깨어낸 뒤에 건물 옥상에서 밀어서 살해한 그런 사건입니다. 범죄 발생 당시 아동을 발가벗긴 채로 발로 차고 성기를 칼로 찌르는 등 이 소년의 범행은 굉장히 잔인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또 2004년 나가사키에서 벌어진 초등학교 동급생 살인사건, 초등학교 6학년 학생이 같은 반 친구를 커터칼로 살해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런 끔찍한 사건들이 연이어 터지면서 일본은 촉법소년의 연령대를 대폭 낮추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현재를 우리가 돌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엔 만 14세 미만으로 규정된 촉법소년의 연령을 만 13세로 낮추자는 논의가 2022년에 발의가 됐지만 국회 본회에 상정되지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 문제는 갑론을박을 거듭하고 있죠. 물론 어린이들이 다른 범죄자에게 이용을 당할 수도 있고요. 범죄인지 모르고 또 저지르는 범죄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 훨씬 영악한 소년 범죄자들은 자신이 촉법 소년이라는 것을 무기로 삼아서 범죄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이에 따라서 보다 현실적인 어떤 현실감 있는 그런 논의가 국회에서 좀 빨리 이루어져서 현실적인 방안으로 수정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작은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흥미와 호기심을 조금이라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